오늘따라 밥이 왜 이리 맛없어? 엄마, 나 포도 먹고 싶어.
알겠다. 며느라, 너 시장 가서 포도 좀 사오너라.
네? 어머니, 저 돈 없는데요.
여보, 내가 지금 보내줄게.
뭘 보내줘? 내가 월초에 생활비 하라고 50만 원 줬잖아. 아직 보름밖에 안 지났는데 그 돈을 벌써 다 썼다고? 너 그 돈 다 어디에 썼어?
뻔하지 뭐. 지 옷이나 화장품 샀겠지.
아니에요.
그만해. 여보, 저녁 하느라 고생했는데 이제 앉아서 밥 먹어.
고생은 무슨. 저녁 한 끼 차리는 게 뭐가 힘들다고? 그리고 보름 동안 생활비 50만 원 다 썼다는 게 말이 돼?
엄마, 좀.
알겠다. 알겠어. 내가 돈 보낼 테니 어서 사러 가.
밥은 먹이고 보내시지. 에휴. 아니, 꼴랑 5,000원으로 포도를 어떻게 사오란 거죠?
여보, 혼자 찾아갈 수 있겠어?
허이구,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저렇게 차려입었노?
그만 좀 하세요. 면접 보러 가는데.
걔가 일자리 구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. 보나마나 울면서 집에 기어들어오겠지.
응원은 못해줄 망정. 정말 너무하시네요. 잠시 후 볼일 보고 오셨나 본데요.
엄마, 새언니 언제 와? 배고파 죽겠어.
그럼 엄마가 밥할게. 넌 화장실 가서 빨래 좀 빨아라.
그건 새언니 일이잖아. 내가 왜 해?
저, 에효.
엄마, 빨래 하시게요?
며느리가 집에 없어서 네 동생한테 하라니 말을 안 듣잖아. 힘들어도 늙은 내가 해야지.
엄마 뭐 해?
좀 기다려봐.
뭘 기다려? 배고파 죽겠는데. 빨리 밥해.
아휴, 못 살아. 아들, 시장 가서 장 좀 봐오너라. 냉장고에 먹을 게 하나도 없구나.
네, 다녀올게요.
아이고, 허리야.
엄마, 장 봐왔어요.
빨리 밥해. 배고파 쓰러지겠네.
아이고, 엄마 좀 쉬자. 허리 아파서 좀 누워야겠다. 며느리는 언제 온대니?
그게 합격해서 오늘부터 바로 일한대요. 수습 기간이라 좀 늦게 온대요.
어쩔 수 없지. 아들, 이거 장 보는데 얼마 들었니?
고기랑 채소, 반찬 재료들까지 해서 10만 원 나왔어요.
뭐? 꼴랑 이거 사는데 10만 원이나 나왔다고? 그럼 한 달에 식비로 얼마나 쓰는 거야?
엄마, 그게 다가 아니에요. 제가 계산해봤는데 공과금하고 관리비, 보험까지 다 합치면 우리 식구 한 달에 100만 원으로 어림도 없어요.
아이고, 물가가 무섭네.
며칠 후 며느리가 출근을 하니 시어머니가 고생이 많으시군요.
며느라, 너 그냥 일 안 하면 안 되겠니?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쐬고 있거라.
회사에도 에어컨 있어요.
새언니가 집에 없으니 집이 엉망이야. 그냥 전처럼 집에서 살림만 하면 안 돼?
그래, 아들이 돈 벌면 되니까 넌 신경 쓰지 말고.
어머니, 며칠 동안 제가 없으니 어떠셨어요? 매일 편하게 지내시다가 갑자기 살림하려니 무척 힘드셨을 거예요. 안 그래요? 그리고 전 남편한테 부양받으면서 살 생각 없어요. 남의 처마 밑이 아무리 넓다 한들 제 우산 하나만 못하니까요. 남한테 손 벌리면서 사니까 서러워도 말 한마디 못하겠더라고요. 이제 그런 삶은 지긋지긋해요. 전 이만 출근할게요.
시댁에 의존하며 서러운 삶을 살던 며느리가 주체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하는 모습이 멋졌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